오를 놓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오는 오 자리에 밖에 놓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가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 돼요. 오가 있는 경우 십을 올리고 오를 빼주세요. 십은 오보다 오만큼 큰 수이기 때문에 오를 빼주어야 오입니다. 이렇게 오 자리가 비어있는 경우 오를 놓을 때는 오를 놓으면 돼요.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오를 놓고 오를 놓을 때 못 놓기 때문에 십을 올리고 오를 빼주세요. 그리고 육을 놓습니다. 오는 손이 가장 많이 틀리기 때문에 손을 어떻게 놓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잘 보고 따라하세요. 육을 놓고 구, 못 놓으니까 십을 올리고 엄지로 아래알 하나를 빼주세요. 그리고 오가 있는데 오를 못 놓기 때문에 십을 올리고 오는 검지로 빼주세요. 팔을 놓고 칠, 못 놓으니까 십을 올리고 삼을 빼줍니다. 그리고 오를 놓을 때 못 놓기 때문에 십을 올리고 엄지로 올리고 검지로 빼주세요. 구를 놓고 오를 놓을 때 못 놓기 때문에 십을 올리고 오를 빼주세요. 그리고 오를 놓습니다. 칠을 놓고 오를 놓을 때 십을 올리고 오를 빼주세요. 그리고 엄지로 이를 놓습니다.